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가 코로나로 인하여 같이 모여서 예배드리지 못한 지도 꽤 오래된 것 같습니다. 예배란 함께 함으로써 아름답고 또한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는데 그렇게 하지 못함이 너무나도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각자의 위치에서 이렇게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 영상으로 꼭 같이 예배에 참여하시고 또 함께 함으로써 하나님의 은혜를 넘치도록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9월 마지막 주 예배 기도로 시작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주님의 은혜를 날마다 생각합니다. 주님의 은혜를 날마다 바랍니다. 주님 함께 하시고 우리의 삶 속에서 언제나 역사하셔서 주님의 은총 안에서 주님의 은혜 안에서 날마다 새롭게 도와주옵소서. 떨어져서 같이 만나지 못하지만 영상을 통하여 예배드리는 이 예배를 주님께서 기쁘게 받으시고 주님의 선하신 뜻대로 아버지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 보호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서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4장 1절에서 11절까지입니다. 마태복음 4장 1절에서 11절까지 받들어 읽겠습니다. 그때 예수께서 성령에게 이끌리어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사 40일을 밤낮으로 금식하신 후에 주리신지라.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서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이에 마귀가 예수를 거룩한 성으로 데려다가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뛰어내리라. 기록되었으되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사자들을 명하시리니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리로다 하였느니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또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마귀가 또 그를 데리고 지극히 높은 산으로 가서 천하 만국과 그 영광을 보여 이르되 만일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네게 주리라. 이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이에 마귀는 예수를 떠나고 천사들이 나와서 수종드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당하신 시험에 대해서 우리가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지난 시간에 들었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우리가 시험이라고 하는 것들은 각자의 삶의 문제에서 중요한 문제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특히 하나님께서 주시는 테스트가 있는가 하면은 마귀가 우리에게 주는 유혹의 의미의 시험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야고보서에서 나오는 말씀은 주로 유혹, 즉 자기의 죄로 인하여 끌리는 그 시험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하지만 시험을 받으셨습니다. 시험을 받는 것 자체는 그 누구에게나 주어지는 것이며 어찌 보면 우리가 살아있고 생각하는 사람이라는 것의 좋은 증거입니다. 하지만 문제가 되는 것은 시험에 이기지 못하고 그 유혹에 빠졌을 때에 그때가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다뤘던 것이 이 말씀이었다면 오늘 말씀은 실제로 예수님께서 어떤 시험을 당했는지를 한번 보면서 우리가 시험을 어떻게 이겨낼 수 있는지 또한 어떤 부류의 시험이 우리에게 찾아오는지 같이 한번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보면은 예수님께서 성령에게 이끌리어라는 그런 말씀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알고 있는 걸로는 성령은 바로 하나님의 진리의 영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항상 움직이는 그런 영인데 그 영이 바로 예수님을 광야로 이끄시고 때로는 몰아내셨다는 표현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성령께서는 마귀가 있는 광야로 예수님을 보냈던 것일까요? 그 말씀에 대해서는 우리가 여러 가지 해석의 여지는 있겠지만 적어도 중요한 것은 마귀에게 있는 그 마귀가 치르는 시험이 어찌 보면 우리에게 필연적, 즉 반드시 있을 수밖에 없음을 보여주는 하나의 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시험은 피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누구에게나 찾아오는 것이고 또한 어느 때든지 어떤 상황에 있든지 찾아올 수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가 알지 못한다면 우리가 시험에 빠진다는 그 사실 하나만으로 고통스러워하고 때론 죄책감에 깊게 빠져서 낭망하거나 좌절할 수밖에 없는 그런 경우도 꽤나 많이 있습니다. 종교개혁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를 하자면요. 마르틴 루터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종교개혁을 주도한 중요한 사람이었는데요. 이 사람은 본래 카톨릭, 즉 천주교의 수도사였습니다.
카톨릭의 수도사, 그 중에서 굉장히 경건하고 항상 하나님 말씀을 열심히 탐구하는 훌륭한 사람이었는데 이 사람이 어느 날 기도하러 들어갔다가 오랜 시간 동안 나오지 않았던 일이 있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걱정되어서 저녁 때쯤 돼서 그 마르틴 루터가 있는 기도실을 열어봤는데 놀랍게도 루터는 피투성이가 된 채 땅에 쓰러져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놀라서 루터를 급히 일으켜서 치료하면서 물어보았습니다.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겁니까? 루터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예전에 세상을 살면서 수도원에 들어오기 전에 여러 가지 일들이 떠오르면서 내 마음속에 죄된 생각이 자꾸 떠오르기 때문에 내가 채찍으로 그 생각을 없애보고자 내 몸을 채찍으로 휘둘러서 여러 번 가격했습니다. 하지만 그 생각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여러분, 참 어찌 보면 굉장히 어리석은 것처럼 보이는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죄에 대해 어찌 보면 이렇게 무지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 마음속에 찾아오는 죄된 생각은 마귀가 가져다주는 것이지만 그것은 아무리 거룩한 사람이 된다고 하더라도 완전히 없어지는 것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시험을 아예 겪지 않을 수 있으면 좋겠지만 그것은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다는 걸 우리가 기억하면서 시험을 피하려고 할 것이 아니라 시험을 극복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할 것입니다. 그런 관점에서 그 예수님께서 찾아오시는 그 예수님을 향해 다가온 그 마귀를 우리가 어떻게 이겨내야 될지 다시 한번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40일 동안 기도하셨습니다. 광야는 우리가 그 지금 생각하면은 사막을 생각하면 가장 간단합니다. 물도 없고 그리고 항상 뜨거운 바람이 불고 뜨거운 햇빛과 그래서 사람이 오래 살기가 어려운 그런 곳입니다. 그런 곳에서 40일 동안 그것도 아무것도 드시고 마시지도 않은 채로 견딘다는 것은 정말로 어려운 일입니다. 어쩌면 몸이 약한 사람은 이미 목숨이 끊어질 정도로 굉장히 위험한 상황인데요. 이런 상황을 예수님께서 직접 감내하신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이유 없이 찾아오는 고난은 없고 또한 고난이 우리에게 때로는 큰 유익을 가져다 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구약시대, 즉 예수님이 살았던 그 당시에 유대인들 풍속에서는 금식하면서 기도하는 풍습이 꽤나 있었고 그 풍습이 오늘까지도 남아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과 깊이 교제하고자 이렇게 금식하면서 기도하셨던 것입니다.
자, 그런데 금식하면서 기도하면 은혜가 넘쳐야 할 것인데 찾아온 것은 하나님의 성령이 아니라 마귀였습니다. 마귀가 찾아와서 하는 말이 참 가관입니다. 3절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네가 만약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자, 보세요. 귀신들은 당신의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하면서 무릎을 꿇고 때로는 예수님 앞에서 절을 하면서 예수님을 인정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마귀는 이미 알고 있는 것처럼 이야기를 하면서 조롱하듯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네가 만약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자, 보세요. 떡이 있으면은 먹으면 그만입니다. 하지만 돌로 떡을 만드는 것, 물론 예수님께서는 충분히 가능하신 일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마귀는 일부러 예수님이 자기 앞에서 특별한 능력을 행하실 것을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무도 보는 사람 없으니까 어디 한번 해봐라 하는 그런 의미로 들리는 것처럼 말이지요. 그런데 이것을 잘 생각해 보면은 우리가 마귀가 무엇을 노리는지 조금은 알 수 있을 겁니다. 40일 동안 굶주린 사람에게 밥을 먹는 것은 정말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아니, 이게 없으면은 요즘 같으면은 아마 링겔 같은 걸 꽂아서 이렇게 영양소를 공급할 겁니다. 우리가 식량을 우리가 섭취하지 못한다면은 우리 몸에 영양소가 빠져나가고 그 영양소의 결핍 때문에 결국에는 죽음에 이르게 되는 법이지요. 이런 기본적인 문제, 즉 먹고 마시는 기본적인 문제는 사람에게 절대로 끊을 수 없는 문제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런 문제에 직면하신 것입니다. 배고픈 사람에게 먹을 것을 주는 것, 그것은 예수님 자신만의 문제는 아닐 겁니다. 오늘날도 우리가 선교와 구제의 명목으로 많은 사람들을 돕고 또한 그렇게 도와야 하는 것을 당연하게 생각해야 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당연한 것들조차 하나님의 뜻대로 하지 않는다면은 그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네 가진 것들을 모든 것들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준다고 하더라도 사랑이 없으면, 즉 사랑이란 것은 하나님의 그 마음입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마음이 없다면 그것은 아무런 유익이 없다는 그런 말입니다. 여러분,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무엇을 요구하시는지, 무엇을 또 우리에게 바라시는지 그것을 알아야 우리가 해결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적으로 상식은 그래도 따라야 하지 않을까요? 여러분, 상식을 따를 것 같으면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리지 않으셨을 겁니다.
중요한 것은 상식과 통념이 아니라 그 상식과 통념을 넘어서 있는 하나님의 뜻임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세상은 하나님이 만드신 것이며 또한 그 하나님 만드신 세상을 우리가 잘 갖고 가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뜻을 그리고 하나님의 마음을 분명히 알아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마귀가 예수님에게 막히니까 예수님을 끌고 성전, 예루살렘 성전 꼭대기로 올라갑니다. 지금이야 저기 롯데월드 타워도 있고 또 63빌딩도 있고 높은 곳이 많이 있지만 그때 당시에는 그 높은 건물을 짓는 기술이 별로 없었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주변이라 해봤자 우리 강화만 해도 저기 원창빌라 같은 그런 5층짜리 건물도 있긴 하지만, 그리고 강화 읍내에 보면은 세광아파트처럼 높은 그런 아파트도 있지만 그때 당시에 가장 높은 곳이라 하면은 바로 예루살렘 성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곳이야말로 가장 많은 사람들이 찾아오는 곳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런 곳에서 뛰어내리고 아무런 문제 없이 혹은 천사들이 예수님을 호위하는 모습을 보면 어떻게 될까요? 사람들은 당연히 환호성을 지르고 예수님을 왕으로 추대할 것입니다. 간단합니다. 그렇게 되면은 하나님의 뜻은 쉽게 이루어지는 것처럼 하나님의 뜻은 요즘 말로 성공한 것처럼 보일 겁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이 땅에 오신 이유가 우리를 다스리기 위함, 그게 아니라 영적으로 다스림, 즉 예수님의 보혈의 피로 우리를 구속하심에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당장의 능력으로 명예를 구하는 이것이 아니라 당신 스스로 3년 동안 사람들에게 칭송 혹은 욕을 들으며 그리고 마지막에는 모든 사람에게 조롱을 받고 버림을 받으며 십자가에 달려야만 한 그런 하나님 예수님의 그 사명을 받아들이시기 위해서 마귀의 유혹을 거절하셨습니다. 그래서 말씀하시는 것이 바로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을 시험하는 것. 여러분, 우리가 쉬운 방법, 또 일상적인 방법, 그리고 우리 스스로가 명예를 얻고 우리 스스로가 성공한 다음에 하나님의 이름을 이렇게 말하는 것으로 하나님은 영광을 받지 않으십니다. 하나님 영광을 받으시는 것은 우리의 매 순간의 삶을 통해 영광을 받으시는 것이며 우리 매 순간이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답고 순결하고 흠이 없는 삶이 되어야만 의미가 있는 것이지, 우리가 일단 성공한 다음에 예수님을 아무리 들먹어봐야 예수님은 거기 계시지 않을지도 모른다는 것입니다.
그런 이야기들 많이 하잖아요. 뭐로 가도 서울로 가면 된다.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디로 가든지 항상 올바르게 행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세 번째입니다. 사실 세 번째는 이 이야기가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마귀가 느닷없이 나한테 절하라 하고 말하기 때문입니다. 자, 여러분, 원수입니다. 원수가 모든 걸 준다고 하더라도, 모든 걸 준다면 조금 고민을 해보겠지요. 하지만 원수가 무언가를 주는데 그걸 내가 나 스스로도 얻을 수 있어요. 근데 원수가 내가 줄 테니까 나한테 절해봐라 하면은 안 입고 와서도 하기 싫을 것 같죠? 근데 오늘 말씀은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마귀가 애초에 세상을 다스리는 권리는 바로 인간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창세기서 1장 27절과 28절에 보면은 아담에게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다스릴 권리를 주셨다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런데 그 권리가 지금 왜 마귀에게 있는 걸까요? 누가복음서, 그러니까 오늘 마태복음에 나와 있지 않지만 누가복음에는 이것은 내가 받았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사람에게 줄 수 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마귀가 이 권리를 받은 것은 인간 스스로가 죄악으로 그 권리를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인간이 잃어버린 권리를 마귀가 빼앗아가는데 그것을 예수님께서, 그것도 하나님의 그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마귀에게 굴복함으로 그 권리를 다시 가져오셔야 한다면은 그게 진정한 의미 있는 것일까요? 하지만 그런 관점에서 보았을 때 굉장히 솔깃할 만한 이야기이기도 할 겁니다. 십자가를 안 져도 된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우리가 십자가라고 하면 무엇을 떠올리나요? 여러분들, 어쩌면 여러분들은 십자가가 그냥 기독교의 상징이라고 생각하는 그것에부터 어떤 친구들은 조금 더 그것은 예수님께 달리신 고난의 흔적 혹은 고난의 상징이다. 어떤 친구들은 또 이것이야말로 우리를 구원하게 하는 구원의 상징이다. 각각의 십자가의 그 의미를 부여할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십자가의 가장 중요한 의미는 바로 고난 혹은 죽음입니다. 고난과 죽음을 통해서 이룰 수 있다는 것을 바로 예수님 자신이 죽으심으로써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십자가를 포기한다는 것 자신은 다시 말해서 우리에게 고통과 슬픔과 아픔과 주님을 위한 핍박을 우리 삶에서 빼버린다면 우리 삶에는 남는 것이 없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위하여 고난받는 것을 두려워한다면, 주님을 위하여 욕 듣는 것을 망설인다면, 우리 삶에 그리스도인으로서 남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렇다고 예수님의 이름을 그냥 들고 나가면서 어딜 가나 욕 들어먹으라는 그런 의미가 아니라요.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은 우리가 고난을 통해서 그것을 이겨냈을 때 그 승리하는 그 모습을 보고 싶다는 것이지, 그리고 그 같은 관점에서 시험도 그런 차원에서 우리가 이겨내도록 허락하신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마귀의 세 번째 명령은 어찌 보면은 시험에 대한 그 의미 자체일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시험을 이길 수 있느냐 없느냐, 우리가 그 시험을 기쁘게 혹은 기꺼이 그것을 감당할 수 있느냐 없느냐의 문제였고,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감내하겠다. 그러니 사탄아, 물러가라. 예전에 90년도 여러분들 전도사님도 이제 어렸을 때 나왔던 영화가 있어요. 지저스란 영화입니다. 혹은 예수님의 삶이라고 정확하게 어떻게 번역되었는지는 지금은 저도 볼 수 없으니까 정확하게 확인을 할 수 없습니다. 거기서 보면은 겟세마네 기도, 즉 마지막 예수님께 십자가 달리기 전 기도에 대해서 재미있는 해석이 있어서 그 말씀을 가져오고자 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기 전에 기도하실 때 마귀가 나타나서 여러 가지 형태로 시험을 합니다. 왜냐하면 십자가에 달려서 죽으시는 그 순간 예수님이 승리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십자가에 달리지 않도록 여러 가지 시험을 하는데 그 중에서는 십자군 전쟁을 보여주면서 당신의 이름으로 사람들이 죄를 저지를 것이다. 계속해서. 혹은 예수님께서 아무리 당신이 죽어봐야 그리고 다시 부활한다고 하더라도 이 사람들을 구원할 수는 없을 것이다. 그래서 제자들이 실패하는 그런 모습들을 쭉 보여주고, 혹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으면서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사기치고 범죄하고 때로는 사람을 죽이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시는데, 예수님은 고통스러워하면서도 마지막까지 십자가로 묵묵히 가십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나아가야 할 그리스도인의 삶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고난을 이겨내고 고난을 두려워하는 대신에 십자가를 하나님과 함께 짊어지고 나간다면 우리가 정말 그 십자가 무겁다고 느껴지는 그 순간 예수님께서 그 십자가를 대신 지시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굉장히 무거운 말씀입니다. 시험에 대해서 그 시험을 이겨내라는 것. 그러면 내가 너무 힘든데 어떻게 해야 하나요? 이렇게 말하는 친구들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맞습니다. 시험과 고난은 견디기 힘든 것입니다. 하지만 감당할 수 없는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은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질 때 아무도 도와주지 못하셨지만 우리는 예수님께서 도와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지시면서 우리에게 남겨주신 약속입니다. 그 약속을 믿고 그리고 우리가 예수님의 보혈로서 구원을 받았음을 감사하면서 그 구원의 길을 한 걸음씩 걸어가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살아가야 할 삶이며 또한 그것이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올바르게 살아가는 그 모습을 기억하고 우리가 오늘도 이 코로나로 인하여 여러 가지 어렵기도 하고 또한 지탄받는 이런 속에서도 하나님 보시기에 날마다 기쁘고 감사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가 힘내고 그 살기를 바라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힘냅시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의 은혜로 우리가 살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뜻대로 우리가 살기를 원합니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광고하겠습니다. 여러분, 9월도 이제 마지막 주입니다. 그리고 돌아오는 주가 추석입니다. 여러분들 추석 잘 보내시고 주님 은혜 안에서 항상 건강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코로나19에 대해서 날마다 같이 기도합시다. 우리가 성전에서 예배드리는 것, 물론 우리가 지금 드리는 예배가 의미가 없다는 것이 아닙니다. 영상으로 하나님 말씀을 어떤 각자의 위치에서 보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이 말씀을 묵상하고 상고함과 동시에 같이 교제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지금은 떨어져 있지만 또 다시 이곳에 모여서 같이 예배드리고 또한 찬송하고 기도하고 또 교제를 나눌 수 있길 항상 소망하면서 열심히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코로나19를 항상 주시하고 있습니다. 지금 아직은 이제 상향된 단계이기 때문에 교회에서 모이는 것 자체가 상당히 제한되는 상황이지만 그 제한이 풀리는 즉시 또 예배에 대해서 같이 선생님들하고 고민하면서 우리 같이 모일 수 있도록 최대한 좋은 방법을 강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평안하시기를 바랍니다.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